경찰의 통제에도 불구하고 1,000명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콜센터 노조원들이 원주 건강보험공단 앞 시위를 위해 산을 넘어 집회장에 모이고 있습니다. 이를 본 지역 주민들은 코로나19 거리두기 3단계 상황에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눈살을 찌푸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건강보험공단 콜센터 노조원들이 공단 근처 야산과 밭을 넘어 시위장 진입을 하는 영상들이 올라왔습니다. 거리두기 조치에도 불구하고 수십 명이 무리를 지어 산을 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민주노총 공공운수서비스노조가 23일 강원 원주 혁신도시에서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면서 경찰이 혁신도시 입구부터 교차로, 골목마다 검문인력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보험공단 콜센터 노조는 오후 2시부터 국민건강보험공단 앞에서 상담사 직고용을 위한 결의대회를 가질 예정이며 앞서 공공운수서비스노조는 원주 일대 8곳에 99명씩 인원을 쪼개 총 792명이 모이겠다고 집회 신고를 한 바 있습니다.